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침샘 폭발, 군침이 싹 도는 전국 생선구이 맛집 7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비린내 걱정 없이 고소하고 담백한 생선구이의 세계로 저와 함께 떠나보실 준비 되셨나요? 맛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미각을 자극할 특별한 여정이 될 거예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용인 수지에 위치한 산으로 간 고등어입니다. 이름부터 범상치 않고 마치 고등어가 산으로 소풍이라도 간 듯한 재미있는 상호죠. 이곳은 단순한 생선구이집이 아니라 화덕에서 굽는 생선구이가 정말 일품인 특별한 미식 공간이에요. 뜨거운 화덕 안에서 고온으로 빠르게 구워내기 때문에 생선의 겉부분은 놀랍도록 바삭하고 속살은 육즙을 가득 머금은 촉촉한 마법 같은 식감을 자랑하죠. 마치 잘 만든 예술 작품 같달까요? 한입 베어 물면 고등어의 고소한 기름기가 입안 가득 퍼지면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행복감을 선사합니다. 이 맛은 한번 경험하면 잊을 수 없을 거예요. 겉바속촉의 진수를 제대로 경험하고 싶다면 이곳 산으로 간 고등어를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신선한 생선과 특별한 조리법이 만나 탄생한 환상의 맛은 물론 깔끔하고 쾌적한 인테리어 덕분에 가족 외식 장소로도 아주 인기가 많답니다. 주말에는 웨이팅이 길어질 수 있으니 여유를 가지고 방문하시거나 미리 예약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생선구이를 즐길 수 있어서 질릴 틈이 없습니다. 신선한 재료와 정성스러운 손길이 만들어내는 최고의 맛을 느껴보세요. 특히 이곳의 고등어는 신선도가 뛰어나 비린맛 없이 고소함이 일품입니다. 화덕에서 구워내는 덕분에 더욱 깊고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아이들도 좋아하는 메뉴가 많아서 가족 모두가 즐거운 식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 식사를 원한다면 이곳을 강력 추천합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함과 바삭함의 조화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두 번째 맛집은 서울 종로에 고즈넉하게 자리한 한일식당입니다. 종로의 숨은 보석 같은 곳으로 오랫동안 그 자리를 지켜온 노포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곳이죠. 이곳은 바로 연탄구이 생선으로 그 명성이 자자합니다. 연탄불 특유의 은은하면서도 깊은 향이 생선에 스며들어 그 맛이 정말 특별하고 독보적이에요. 마치 시간 여행을 떠난 듯한 정겹고 아늑한 분위기에서 불향 가득한 생선구이를 맛보면 아, 이게 진짜 전통 방식의 생선구이지 하고 저절로 무릎을 탁 치게 될 거예요. 연탄불 위에서 장인의 손길로 정성껏 구워낸 고등어나 삼치는 그야말로 밥도둑 중에 밥도둑입니다.
뜨끈한 흰쌀밥 위에 노릇하게 구워진 생선 한 점을 올려 한 입 먹으면 다른 그 어떤 반찬도 필요 없다는 생각이 절로 들죠. 고소함과 담백함, 그리고 은은한 불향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입맛을 돋웁니다. 정겹고 아늑한 분위기에서 옛 추억을 새록새록 떠올리며 맛있는 생선구이를 즐기고 싶다면 한일식당을 강력 추천합니다. 이곳은 단순히 음식을 파는 곳이 아니라 맛과 추억, 그리고 따뜻한 정을 함께 나누는 특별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곳의 연탄구이 고등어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여 밥과 함께 먹으면 환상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반찬들도 하나같이 정갈하고 맛있어서 한 끼 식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래된 식당이지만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맛을 느끼고 싶다면 이곳을 방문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종로의 역사와 맛이 살아 숨쉬는 곳, 한일식당에서 잊지 못할 미식 경험을 해보세요. 세 번째로 가볼 곳은 아름다운 동해바다를 품은 강원도 속초의 명물 88생선구이입니다. 속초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이곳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코스 중 하나죠. 맛집 리스트 상위권에 늘 이름을 올리는 곳이에요. 이곳은 신선하고 탱글탱글한 동해바다의 생선을 숯불에 직접 구워 먹는 특별한 재미가 쏠쏠합니다. 테이블마다 숯불 화로가 세팅되어 있어서 원하는 종류의 생선을 직접 불 위에 올려 노릇노릇하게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연기 모락모락 피어나는 숯불 위에서 맛있게 익어가는 생선을 보면서 군침을 흘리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랍니다. 숯불 향이 생선에 은은하게 더해져 비린 맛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고소함이 2배, 3배로 극대화됩니다. 신선한 이면수, 도루묵, 삼치, 가자미 등 다양한 종류의 생선을 맛볼 수 있어서 자신의 취향껏 골라 먹는 즐거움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마치 바닷가에서 갓 잡은 생선을 바로 구워 먹는 듯한 싱싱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동해바다의 싱싱함을 그대로 담은 88생선구이, 이곳에서 진정한 생선구이의 맛을 꼭 경험해보세요. 바다의 맛과 숯불의 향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환상의 하모니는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특히 이곳은 신선한 생선을 엄선하여 사용하기 때문에 그 맛이 더욱 일품입니다. 다양한 생선 종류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모듬 생선구이도 인기가 많습니다. 속초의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맛있는 생선구이를 즐기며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88생선구이는 단순히 음식을 먹는 것을 넘어 속초 여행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신선한 재료와 뛰어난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직접 확인해보세요. 바다의 풍미를 가득 담은 생선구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 맛집은 활기찬 항구 도시 부산, 그 중에서도 기장에 위치한 어촌밥상입니다.
부산하면 또 신선한 해산물 아니겠어요? 이곳은 주말은 물론 평일에도 오픈 시간 전부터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는 어마어마한 맛집이에요. 그만큼 맛은 이미 수많은 방문객들에게 검증되었다는 뜻이겠죠. 어촌밥상은 신선한 제철 생선을 푸짐하고 넉넉하게 내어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큼지막하고 먹음직스러운 생선구이는 물론이고 함께 나오는 정갈하고 맛깔스러운 밑반찬들도 아주 훌륭해서 마치 어머니가 차려주신 듯한 따뜻하고 정성 가득한 한상 차림을 받을 수 있답니다. 특히 이곳의 갈치구이는 두툼한 살이 통통하게 올라 부드럽고 촉촉하며 적당히 짭짤한 간이 더해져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맛이에요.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메뉴입니다. 인기가 많은 만큼 바쁜 시간대를 피해서 방문하는 것이 좋겠지만 설령 줄을 서서 기다리더라도 그 기다림조차 아깝지 않을 만큼의 최고의 맛을 선사할 것입니다. 갓 지은 따끈한 밥 위에 갈치살을 발라 올려 먹으면 그야말로 꿀맛입니다. 신선한 해산물과 어머니의 손맛이 어우러진 어촌밥상에서 부산의 정겨운 맛을 제대로 느껴보세요. 이곳은 부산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신선한 제철 생선을 사용하여 그 맛이 더욱 살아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생선구이와 함께 나오는 푸짐한 밑반찬들은 보는 즐거움과 먹는 즐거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바닷가 마을의 정취를 느끼며 맛있는 식사를 하고 싶다면 어촌밥상을 꼭 방문해보세요. 현지인들에게도 사랑받는 진정한 맛집의 진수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줄을 서서 기다릴 가치가 충분한 곳, 부산 어촌밥상에서 잊지 못할 미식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서울 근교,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일산의 자랑, 어랑생선구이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생선구이집이 아니라 특별한 기술력을 자랑하는 혁신적인 곳이에요. 특허받은 기술로 생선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비린맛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생선 본연의 담백함과 고소함을 극대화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 기술 덕분에 평소 비린맛 때문에 생선구이를 꺼려했던 분들도 이곳에서는 아무 걱정 없이 맛있게 생선구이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고등어, 삼치, 이면수 등 다양한 종류의 생선구이를 맛볼 수 있는데 어떤 생선을 선택하든 한결같이 깔끔하고 깊은 고소한 맛을 자랑합니다. 생선구이 본연의 맛을 제대로 그리고 건강하게 느끼고 싶다면 어랑생선구이를 방문해보세요. 왜 이곳이 특허까지 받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지 그 이유를 직접 맛보면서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겁니다.
이곳의 생선구이는 기름지지 않고 담백하여 식사 후에도 속이 편안합니다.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도 더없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신선한 재료와 과학적인 조리법이 만나 탄생한 최고의 생선구이를 경험해보세요. 어랑생선구이에서 생선 요리의 새로운 지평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현대적인 기술과 전통적인 맛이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공간에서 미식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기에도 좋은 깔끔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생선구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어랑생선구이에서 특별한 경험을 해보세요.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서울 시내에서 푸짐함과 특별함을 동시에 잡은 토로생선구이입니다. 이곳은 푸짐함의 끝판왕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생선구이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해서 여럿이서 방문해도 넉넉하고 배부르게 즐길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가족 외식 장소로도 제격이죠. 특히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이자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바로 메로 머리구이예요. 이름만 들어도 벌써 군침이 돌지 않나요? 큼지막한 메로 머리를 통째로 노릇하게 구워내어 고소하고 부드러우며 입안에서 살살 녹는 살코기를 맛볼 수 있어요. 일반적인 생선구이와는 또 다른 차원의 특별하고 이색적인 맛을 경험하고 싶다면 토로 생선구이의 메로 머리구이를 꼭 드셔보세요. 담백하면서도 기름진 메로의 풍미가 일품이라 술안주로도 최고랍니다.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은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을 거예요. 다양한 종류의 생선구이와 함께 특별한 메로 머리 구이까지 즐길 수 있는 토로 생선구이에서 푸짐하고 맛있는 시간을 보내세요. 이곳은 단순한 식사를 넘어 특별한 미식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메로 머리구이는 비주얼부터 압도적이라 보는 즐거움도 큽니다. 신선한 재료와 숙련된 셰프의 손길이 만들어내는 최고의 맛을 경험해보세요. 넉넉한 양과 뛰어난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서울 도심 속에서 찾을 수 있는 특별한 생선구이 맛집 토로 생선구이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주말에는 미리 예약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맛집은 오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용산 동삼가의 대원식당입니다. 이곳은 연탄불 생선구이 백반으로 그 명성을 이어오고 있는 곳이에요. 정겹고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푸짐하고 든든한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연탄불 위에서 노릇하게 그리고 천천히 정성껏 구워진 생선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부드러워요. 따끈한 갓 지은 밥과 함께 나오는 정갈하고 맛깔스러운 반찬들은 마치 집밥처럼 편안하고 든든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특히 이곳의 고등어구이는 살이 두툼하고 간이 예술적으로 딱 맞아서 밥 한 공기는 순식간에 사라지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오랜 시간 한자리를 지켜온 노포의 정취를 느끼면서 맛있는 생선구이 백반을 즐기고 싶다면 대원식당을 강력 추천합니다.
이곳은 혼자 와서 조용히 식사를 즐기기에도 좋고 친구나 가족과 함께 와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푸짐하게 식사하기에도 더없이 좋은 곳이에요. 전통적인 맛과 정겨운 분위기가 어우러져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따뜻한 공간이 되어줄 것입니다. 특히 이곳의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도 생선구이와 함께 먹으면 환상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모든 메뉴 하나하나에 정성이 담겨 있어 더욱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대원식당은 단순한 식당을 넘어 오랜 추억과 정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용산에서 진정한 맛집을 찾고 있다면 이곳을 꼭 방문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옛것의 소중함과 맛의 깊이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대원식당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세요. 자, 이렇게 전국 방방곡곡 숨겨진 보석 같은 생선구이 맛집 7곳을 여러분께 자세하고 흥미롭게 소개해드렸어요. 뜨거운 숯불, 따뜻한 연탄, 그리고 혁신적인 화덕 등 다양한 방식으로 구워낸 생선구이의 다채로운 매력은 정말 끝이 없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다음 미식 탐험과 맛집 투어에 유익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생선구이는 무엇인가요? 아니면 오늘 소개된 맛집 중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은 어디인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해주세요. 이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맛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가득 채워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